아, 저희는 6시까지 모이고 6시에서 9시까지 출발하고 도착하고 표까지 살 거예요. 뭐야 얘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찍어야 된단 말이야. 아, 그리고 범퍼카를 타고 파라오의 분노를 타고 바로 점심을 먹을 거예요. 점심 먹고 후름라이드를 타고 열기구 타고, 아, 좀 멈춰보라니까? 찍어야 된다고. 열기구에 탄 다음에 간식 먹고 회전근에 타고 자유로운 탈 거예요. 그리고 끝나면 이제 5시쯤에 집으로 출발해가지고 7시에 집에 가서 이제 각자 집에 갈 거예요.
Too late, my time has
아, 저의 5조의 규칙은요. 처음으로 지각을 하면 버리기, 개인 행동하지 않기, 화장실을 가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다 같이 가기, 무서운 놀이기구를 탈 때 무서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놓고 그 무서운 기구를 잘 타는 사람끼리 타는 것입니다.